이곳은 근처에 성당 있고 대부분 천주교 신자들입니다. 저희 와이프도 천주교 신자고 저희 아들 둘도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도 결혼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1980년도 전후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 다낭 근교에서 이쪽으로 강제 이주해서 만든 마을입니다. 특히 천주교 신자, 불교 신자들이 이곳으로 강제 이주해서 살고 있습니다. 성당 근처니까 더 화려하게 만들었네. 오, 잘 만들었네. 사람들 많네. 여기가 저희 동네 성당입니다. 사람들 바글바글한데, 사람 이렇게 막 거의 드문데 우리 시골 동네. 이 집도 잘 만들었네. 누구지? 누가 인사하는데 나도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 와, 진짜 사람 많네. 이 중심가도 아닌데 이렇게 사람 많네. 오, 뭐 경찰차까지. 오, 허민 police car인데. 오, 세칸사 민호이 세칸사. 사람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들어가? 어이구, 몇백 명, 몇천 명 되겠네 근처에.
Nhớ không? Nhớ chú không?
아,
Nhớ không? Nhớ làm gì thì mới nhớ.
À, before you me has electric making nè.
여기는 사람 진짜 많아서 못 들어가겠네. 아, 민호이, 민. 성당 오랜만에 와봤네, 나는. 옛날에는 주일마다 왔었는데, 어? Boyfriend냐? Boyfriend? 진짜. High school 11 now? 11? 고등학교, 한국으로 따지면 고등학교 2학년인데, 우리 와이프 사촌 여동생인데, 와. 남자친구라고. <laughs> 왜, 호수는 왜 기분 안 좋았어? 왜? 어? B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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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ingle bell? 오.
Mình nhìn nhặt ba đã nè, mình nhìn nhặt ba.
아, 아빠 봐봐, 어미. 우리 토끼.
Baby looking.
아, 이게 성당 입구인데. 여기서 우리 결혼했었는데. 어? 아, 이뻐? 쏘. 이뻐? Bling bling 이뻐? 내가 봐도 bling bling하네. 짠짠짠. 미나이. 오랜만에 미나이인데, 우리 네 가족. 수, 아빠 봐봐. <laughs> 어디 보냐? 수! 아들! 어미! 이리 와봐. 오, 우리 아들 또, 루어이 시작됐는데? 올라가려고? 올라가려고 우리 아들. 미나이는 올라가봐. 에이, 이거 좋다고. 좋아? 우리 아들 좋아? 우리 아들 신기해서 좋아하네. <laughs> Why, 호미는 왜? 민호이 why? 좀 shy? 사람들 많으니까는 입 붙여가면서 사진 찍는데. 엄청 좋아하네, 우리 호수. 왜 바람 안 불어서 그러나? 우리 아들은, 우리 아들 저거 갖고 싶어? 아, 그거 아니야. 여기서 떠날 줄 모르는데, 우리 호수. 수. 왜 여기서만, 어? 오늘 날씨는 제법 춥습니다. 15도 전후인데, 그래도 여기서는 날씨가 추운 날씨라고 생각해서 옷을 두껍게 입혔습니다. 우리 아들은 안에서 신났네. 나올 생각을 안 하고. 딸아이 하나 꼬셔가지고 같이 가자고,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은 나 또 안 가리고 같이 가자고. 민 아빠 따라, 호민. 이쪽도 사람이 많이 나오는구나. 애들은 뭐야? 이거 와, 애들?
Before me, Maria, number one beautiful here.
아, 말이. 아,
Here only angel.
진짜요? <laughs> 애들 귀엽네. 우리 와이프도 옛날에 이거 했다고 하는데. 여기 포토존인데? 어이구. 아, going, going.
우리 와이프 친구 여동생이 지금 무대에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자주 오는 애인데, 아, 애들이 이제 많이 컸네. 이제 중학생에서 고등학생이 돼가지고. 한국 가면 지금 눈사람 있는데. 아이고, 꼬맹이들. 호민 이리 와. 민아. 와시티 스타일. 완전 really,
Power from no one side.
really freedom 스타일인데. 아들. 말. 우리 아들은 말만 만진다.
Con gì?
꽁지, 꽁지?
Con gì?
바이바이. <laughs> 우리 옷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우리 아들은 역시, 잘하고 있어. 바이바이. 가자. 아, 스파이더맨만 보면 우리 아들은, 민. 아, 스파이더맨, 봤어. 우리 아들은 신났는데. 오, bling bling. 민호이 아빠 봐봐. 민, 조민.
Let's get.
<laughs> 아이, 우리 아들은 조까불이, 에이고, 어이구. 민, 엄마 봐, 엄마. 집에 가자, 이제. 우리 아들은 스파이더맨에 <laughs> 정신 팔려가지고, 어? 스파이더맨. 갑시다. 민호이 가자. 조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저희는 집에 갑니다. 바이바이.
Where are you from?
한국, 한국, Korea, Korea. South Korea. 바이바이.